사랑의 기세로 끝까지 달려가요. 박석홍 목사의 G twelve 큐티입니다. 예, 드디어 아가서 마지막 장입니다. 팔 장 육 절입니다. 아가서 팔 장 오늘 본문이 긴데 그 중에 한 구절을 택해서 나누고자 합니다. 육 절입니다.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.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. 예, 사랑이 어떤 힘을 갖고 있느냐를 말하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. 그리고 아가서 이제 팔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어떤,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. 그렇죠? 그것은 바로 사랑을 품으라는 겁니다. 사랑을 품고 끝까지 달려가는 건데요. 사랑이 어떤 힘이 있는지 그것을 죽음, 죽음이에요. 죽음. 죽이는 능력, 스올, 이 지옥으로 사람들이 빨려들, 이 스올은 지옥이거든요. 이 힘이 있거든요. 자, 이게 뭐냐, 불길. 그것을 도장같이 품어라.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, 예수 그리스도 그 영광의 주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인해서 슬픈 일이 있고 고난이 있더라도 그 사랑이 불길같이 일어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분부한 사역을 감당하고 그 사랑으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. 무엇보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변함없이 영광의 주님을 향하여 타오르는 불이 되기를 원합니다. 자, Youth Life Class 오늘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드림센터 학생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사랑의 기세로 끝까지 달려가요. 사랑의 기세로 끝까지 예수님의 영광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길 원합니다.